에코, 에코, 아빠 엄마 갈까봐 지금 지키고 있는 거야?
에코 가고 싶어?
에코 가고 싶어?
에코 밖에 가고 싶어? 에코도 갈 거야?
아유,
문 앞에서 못 가게?
문 앞에서 계속 지금 지키고 있어요. 못 가게. <laughs>
가지마. 알았어.
데리고 가라고?
너도 갈 거야? 밖에 갈 거야?
너도 갈 거야? 갈 거야?
너도? 말을 해봐.
갈 거야? 가자!
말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 해.
가자! 가자! 그래, 같이 가자!
그렇지. 아, 알았어, 알았어.
같이 가자!
엄마. 그래, 가자. 아이고, 좋아.
아유, 좋아. 가자, 가자. 95번 노스를 타기 위해서 지금 이제 잭슨빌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늘은 정말 좋네요. 저희는 지금 사우스캐롤라이나 중간 정도 95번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노스캐롤라이나 쪽 근처에 가서 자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는 뭐 호텔을 예약하지는 않고요. 가다가 길이에 뭐 컨디션에 맞춰서 전화해서 인터넷으로 앱으로 예약합니다. 지금 보니까 527마일을 뛰었네요. 그리고 목적지까지는 456마일 남았습니다. 하루에 갈 수 없는 거리죠. 네, 내일까지 가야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에코하고 여행을 가기 때문에 강아지가 들어갈 수 있는 호텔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Red Roof Inn을 많이 가는데요. 생각보다 깨끗하고 강아지하고 가기 아주 편해서 좋습니다. 와, 사우스캐롤라이나 쪽으로 올라오니까 도로 옆에 나무들이 정말 울창하고 좋습니다. 환상적입니다. 이런 곳에서 운전을 하다가 대도시에 가서 운전하면 참 힘들 것 같아요. 저희가 출발하려고 보니 꽉 찼던 주차장에 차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희 차밖에는요. 어휴, 저희가 이제 여유 있게 늦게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플로렌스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저녁에 잠을 자고 이제 다시 노스캐롤라이나 버지니아로 해서 출발합니다. 여기에서 머틀비치 쪽으로 나아가는 곳이 있네요. 머틀비치는 이쪽에 사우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 버지니아에서 나름 최고로 유명한 beach입니다. 버지니아에 가면 뭐 버지니아 비치도 유명하죠. 그런데 그 중간에 이제 머틀비치가 아주 유명해요. 머틀비치를 가고 싶지만 시간이 또 오늘도 400마일 정도 운전해서 버지니아를 가야 되기 때문에 나중 기회로 미루고 출발합니다. 날씨 아주 좋네요. 환상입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에게 미안하지만 참 사우스캐롤라이나가 경제적으로 많이 약한가 봅니다. 이 유명한 95번 하이웨이가 이렇게 노면이 안 좋을 수가 있나요? 어제 저녁에 올 때도 안 좋았는데 오늘도 거의 화물차 수준으로 소리가 잡음이 엄청나네요. 이게 주마다 좀 재정의 상황에 따라서 도로가 다르거든요. 아주 소리가 심하네요. 이제 노스캐롤라이나로 들어왔습니다. 네. 보니까 사우스캐롤라이나 border에 멕시칸 모자를 하면서 적어놨네요. 여기가 이제 사우스캐롤라이나 border라고. 여기를 Blue Star Memorial Highway라고 이야기하네요. 그동안에 사우스캐롤라이나 95번 도로가 너무 시끄러웠어요. 이제 조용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빨리 도로를 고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3달러 99네요. 출발할 때 거기는 조금 저렴했었는데 여기는 좀 비싸네요. 오케이.
한 50불 들어가려나요? 예전에는 정말 많이 넣어도 40 몇 불이었었는데 기름 가격이 오른 다음에 많이 비싸죠. 오, 50불 넘어가네. 오케이. 방금 맥도날드에서 커피를 샀거든요. 그런데 저게 보니까 이렇게 적어졌네요. 맥도날드 over 99 billion served. Wow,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팔았군요. 사고가 앞에 났나 봐요. 차가 지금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늘은 정말 예술이고요. 옆에 나무들 보십시오. 아, 정말 예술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하이웨이 운전할 때 보면 정말 좋아요. 차들도 많지 않고 앞에 이렇게 많이 서 있는데 많지 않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여기는 지금 하이웨이 95 마이애미에서 뉴욕 쪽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쪽이 지금 이제 그 노스캐롤라이나 큰 도시들을 지나가요. 지금 곧 있으면 랄리라든가 그쪽에 큰 도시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아마 차들이 좀 많고 교통이 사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95번을 뉴욕에서 워싱턴 DC, 버지니아 오는 것은 타봤고요. 그 다음에 잭슨빌 밑에 저쪽에 애쉬빌 가기 전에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마이애미까지는 타봤었는데 중간에 구역을 못 탔어요. 근데 이번 기회에 처남이 이사 오는 바람에 아주 덕택에 제가 이쪽에 95번을 타지 못했던 것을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옆에 가로수들 너무 좋고요. 하늘도 좋고 너무나 좋습니다. 조금 있으면 길 뚫리면 또 달릴 것 같아요. 미국의 하이웨이는 뭐 교통사고 빼놓고는 거의 막히지 않습니다. 95번은 저쪽에 이제 뭐 보스턴 위쪽부터 마이애미까지 내려가는 아주 중요한 도로인데도 불구하고 차가 그렇게 막히지 않아요. 이번에 휴가철이라서 좀 많고요. 네, 또 따라가 보겠습니다. 리치몬드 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가면 노스캐롤라이나에서 버지니아로 갑니다. 미국에서 정말 살기 좋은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공기나 산이나 모든 것으로 봐서 노스캐롤라이나하고 버지니아가 최고 중에 하나라고들 말을 합니다. Retire 한 다음에 살고 싶어 하는 곳은 뭐 캘리포니아라든가 플로리다가 최고겠죠. 그런데 버지니아 쪽이 그 다음에 노스캐롤라이나가 좋아요. 저기 앞에 지금 모터사이클 옆에 타고 가네요. 아주 멋집니다.
차 양쪽으로, 도로 양쪽으로 있는 실록이 우거진 나무들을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 앞에 모터사이클을 타고 갑니다. 저 모터사이클은 할리는 아니고요. 뒤에 모양을 보니까 야마하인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지게 가네요. 드디어 노스캐롤라이나에서 버지니아로 들어왔습니다. 버지니아는 역시 여전히 도로 옆에 나무들이 울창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하이웨이 이쪽에 동부 쪽을 운전하면요, 이런 나무들이 많아서 피곤함이 많이 덜합니다. 가는 곳마다 좀 즐겁고요. 푸르름이 없으면 삭막해 보입니다. 대부분의 미국의 중동부 쪽은 이렇게 나무들이 울창합니다. 방금 이정표를 보니까 리치몬드 버지니아가 뭐 3, 40마일, 그 다음에 워싱턴 DC가 160마일 뭐 이 정도 되네요. 지금 이 길은 제가 처음 가는 길입니다. 제가 버지니아를 세 번인가 갔었는데 대부분 뉴욕 쪽에서 왔고요. 그 다음에 켄터키 쪽에 갈 때 버지니아를 뭐 가족들 들렸다가 웨스트 버지니아, 뭐 정말 최고의 자연이죠. 존 덴버의 노래도 나오는 웨스트 버지니아를 통해서 켄터키를 갔던 기억은 있는데 이 95번을 타고 가는 게 제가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가게 되네요. 이제 버지니아를 통과하게 됩니다. 주변의 나무들을 보십시오. 와, 이게 뭐 나무 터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아주 멋진 미국의 도로들입니다. 리치몬드를 한 2, 30마일 남겨놓고 중간에 rest area로 왔습니다. 미국의 rest area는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중간에 밥 먹게끔 해놓기도 하고 강아지들 또 일 보게끔 하기도 하고요. 화장실하고. 근데 한국의 휴게소하고 좀 다르죠. 뭐 먹을 것 있고 그렇진 않고요. 뭐 음료수하고 물 뺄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관광지 information 뭐 그런 것들을 제공합니다. 큰 차와 작은 차는 구별하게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요. 와, 뭐 rest area지만 <laughs> 공원 못지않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소나무인데요. 뭐 조지아, 뭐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이런 데는 다 이렇게 나무가 좋습니다. 아파트에도 이렇게 큰 나무들이 많고요. 엄마가 안 와? 엄마 화장실 갔어. 이리 와. 가자. 그렇지. 이리 와. 가자. 가자. <laughs> 우리 에코 버지니아 처음이네. 비닐봉지들 이렇게 다 되어 있네요.
이렇게 주차장 시설이 되어 있고요. 에코, 에코, 엄마 어디 있어, 엄마? Information center도 있고요. 그렇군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laughs> 뒤에 차에서 호스가 지금 떨어져서 계속 소리를 내고 가는데 앞에 사람한테 말해주고 싶지만 괜히 총 맞을까봐 겁납니다. <laughs> 리치몬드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이제 타워들이 보이죠? Skyscrapers입니다. 다운타운이 보이네요. 오호, 사이즈를 보니까 신시내티나 루이빌보다, 신시내티 정도 되는데 루이빌보다는 더 큰 것 같고요. 리치몬드도 큰 도시죠. 리치몬드 시내 다운타운을 관통하는 도로군요. 95번이. 이제 워싱턴 DC 40마일, 35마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가까이 오니까 비도 오고 또 E-ZPass 고속화도로 중간에 express lane 사인도 나오고 그러네요. 차도 막히고요. 저는 운전하면서 비가 아주 많이 오는 건 싫어하지만 알맞게 쏟아지는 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질문입니다. 문제. 답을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른 게 아니고 비가 오면 세차할 필요가 없거든요. 제가 1년에 세차를 많이 하면 2번, 한 번 하기 때문에 비가 오면 차가 깨끗해지니까 좋습니다. 좀 한국에 비해서 먼지라든가 이런 오염물질이 없어서 제가 보기에는 세차할 필요가 없어서 저는 1년에 한두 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가 많이 막히네요. 40마일 남았는데 시간이 거의 1시간 걸리는 거 보니까 꽤 막힙니다. 이제 대도시에 들어왔으니까 그러겠죠. 미국에 저렇게 E-ZPass, 하이패스 도로가 있다는 것은 이제 큰 도시라는 의미겠죠. 대부분 뭐 미국은 교통이 그렇게 정체되는 경우는 없고요. 큰 도시들만 교통이 좀 막힙니다. 다른 데는 아주 원활하죠. 도로도 잘 돼 있고 땅이 넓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E-ZPass 시작하는 구간입니다. 각 도시마다 특징이 있는데 저쪽에 차 막혀 있는 거 보이시죠? 중간에는 지금 하이패스로 다니는 구간이거든요. 그런데 참 신기한 게 저쪽에서 지금 오고 있는 차밖에 없어요. 세 개 레인을 다 X표로 못 들어가게 해놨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DC 쪽에서 퇴근하는 사람들만 하이 고속도로를 이용하게끔 하고 이쪽에서 들어간 사람들이 이용하지 못하게끔 되어 있네요. 또 이런 시스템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지역마다 독특한 시스템이 있습니다. 무사히 이제 버지니아, 워싱턴 DC에 바로 붙어있는 버지니아 폴스 처치 쪽에 왔습니다. 앞에 홀푸드에 아내가 케이크 사러 들어갔습니다. 홀푸드가 있는 거 보니 대도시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워싱턴 DC 바로 옆에 있는 마을인데도 도시에 나무가 높아서요. 저기 안에 2, 3층 되는 건물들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동네에 나무가 정말 높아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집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안에 들어가면 2, 3층짜리 집들이 다 있죠. 뭐 애틀란타도 그렇습니다. 애틀란타도 나무들이 정말 높아서요. 뭐 3층 이 정도 되는 높이는 다 커버할 정도로. 그래서 멀리서 보면 잘 집이 보이지 않아요. 그만큼 땅이 좋아서 나무가 잘 자란다는 거죠. 도시 바로 근처에 주거단지인데도 이렇게 나무가 높아요. 이게 시골이 전혀 아닙니다. <laughs> 여기 다리 하나 길 건너면 워싱턴 DC 다운타운인데 이렇게 동네마다 이렇게 나무들이 자랐어요. 미국에서 살기 좋은 곳 중에 한 곳으로 뽑히는 곳이 버지니아입니다. 노스캐롤라이나, 그 다음에 뭐 캘리포니아. 자기들이 사는 곳이 다 좋다고 하는데 대체적으로 노스캐롤라이나, 버지니아가 날씨나 여러 가지 풍요로움이나 주변 환경이 좋다고들 이야기하죠. 캘리포니아 날씨도 그렇고요. 근데 요즘에 캘리포니아가 산불이 많이 나서 조금 그런데요. 나무들 애틀란타처럼 정말 나무들 높네요. 저기 안에 집들이 다 있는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디 시골같이 보이겠네요. <laughs> 또 버지니아 사는 사람들은 또 미국에 자기들이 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워낙 정부에 근무하는 사람들, 기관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많아서요. 또 여기는 바로 워싱턴 DC 바로 붙어 있는 곳이라서 버지니아 바로 붙어 있는 곳에 선호도가 높겠죠. 나무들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와우.
그거 좋아? Come on. 아빠 가네. 아빠 간다. 빨리 와.